독일의 강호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한 이번 경기에서 파리 생제르맹은 여러모로 고민이 많았습니다. 특히 죽음의 조라고 불리는 이번 시즌의 챔피언스 리그 조별리그는 PSG에게 매우 어려운 도전이었습니다. 도르트문트와는 달리 PSG는 뉴캐슬과 AC 밀란과 같은 강력한 경쟁자들과 마지막 티켓 하나를 놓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었죠. 이 시점에서 이강인의 역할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뎀벨레의 부재 속에서 이강인은 음바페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카드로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최근 경기력에 대한 비판이 이어지면서 이강인에게도 상당한 부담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도르트문트의 최근 경기력이 다소 하락세를 보이고 있었기 때문에 이는 PSG에게는 행운의 기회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원정 경기의 불리함과 체력적, 심적 어려움은 예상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지 못할 경우 AC 밀란과 뉴캐슬의 경기 결과에 따라 PSG의 운명이 결정될 수 있었죠. PSG는 복잡한 계산을 해야 했습니다. 6차전에서 이기면 조 선두로 올라서며 도르트문트와 승점 10점으로 타이를 이루고 무난히 16강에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AC 밀란이 뉴캐슬을 이겨야만 PSG가 상대적으로 유리한 위치에 설 수 있었죠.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는 원정에서 도르트문트를 이기고 조 1위로 깔끔하게 16강에 진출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도르트문트의 강력한 저항을 이겨내야 가능한 일이었죠. 1차전 홈 경기에서 PSG가 도르트문트를 2대 0으로 이긴 경험이 있긴 했지만 도르트문트가 조 1위를 지키기 위해 강한 저항을 할 것이 분명했습니다. 경기 시작과 함께 PSG는 매우 불안한 출발을 보였습니다. 전반부터 경기장 전체에서 강한 압박을 통해 도르트문트의 패스 길과 돌파를 차단하는 전략으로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강인의 활약이 PSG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지, 그리고 이 팀이 어려운 조에서 어떻게 살아남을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PSG의 선수들은 이번 경기에서 드리블과 패스워크에서 평범한 수준을 보였고 도르트문트의 집중된 수비 전략에 부딪혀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공격진은 마지막 결정적인 순간에 필요한 집중력을 보여주지 못했으며 이강인과 음바페 또한 컨디션이 완벽하지 않은 듯 보였습니다. 특히 이강인은 전반 15분에 골키퍼와의 1대1 상황에서 실수를 범하며 큰 기회를 놓쳤고 음바페도 평소와 같은 강력한 돌파력을 보여주었지만 크로스와 슈팅의 정확도가 현저히 떨어졌습니다. 이강인의 놓친 기회로부터 1분 후에는 또 다른 아쉬운 순간이 있었습니다. 골키퍼를 제치고 회심의 슈팅을 날렸지만 도르트문트 수비수의 결정적인 선방으로 아슬아슬한 찬스를 날려버렸죠. 그리고 이런 악재 속에서 뉴캐슬이 AC 밀란에게 선제골을 넣었다는 소식이 전해져 PSG의 운명의 불안감을 더했습니다. 만약 이 상황에서 뉴캐슬이 승리한다면 PSG가 이기지 못할 경우 이강인의 챔피언스 리그 우승 꿈은 멀어지게 될 것입니다.
경기가 계획대로 풀리지 않는 상황과 외부 상황의 부담으로 인해 PSG는 전반전을 아무런 소득 없이 마쳤습니다. 모든 선수들이 침체된 분위기 속에서 팀의 사기를 끌어올려줄 누군가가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음바페는 경기가 자신의 뜻대로 풀리지 않거나 자신에게 패스가 오지 않을 경우 부정적인 태도를 보이며 팀에 압박을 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PSG에게 리더십의 부재를 드러내며 팀을 더욱 어려운 상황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이런 중요한 순간에 팀을 이끌어갈 리더의 필요성이 절실히 느껴지는 시점이었습니다. 이강인은 전반전에서 평범한 활약을 보였지만 후반전이 시작되자마자 무대를 차지하기 시작했습니다. 후반 48분 하키미의 슈팅이 막히자 이강인은 탁월한 위치 선정으로 골키퍼의 사각지대를 정확히 노리며 레이저 같은 슛을 날렸습니다. 이강인의 이러한 활약은 PSG 공격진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고 도르트문트의 방어선에 강력한 압박을 가했습니다. 더욱이 팀의 협력 수비를 통해 곧바로 공을 되찾는 열정을 보이며 경기에 활력을 더했습니다. 하지만 도르트문트의 신성 아데미가 PSG의 페널티 박스에서 혼란스러운 상황을 이용해 선제골을 터뜨리며 경기의 흐름을 바꿔놓았습니다. PSG는 이제 두 골을 더 넣어야 하는 어려운 상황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이강인과 PSG는 쉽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실점 후 단 5분 만에 음바페가 왼쪽 측면에서 공을 잡고 중앙으로 돌진하여 이강인에게 cutback 패스를 날렸고 이강인은 수비수들의 시선을 분산시키며 에메리에게 완벽한 기회를 만들어줬습니다. 에메리의 슈팅은 수비수의 발에 맞고 살짝 굴절되어 동점골로 기록되었습니다. 이강인의 역할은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데 있어 결정적이었습니다. 그는 플레이메이커로서 도르트문트의 수비를 분석하고 PSG의 공격 전개를 돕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엘케 감독의 지시에 따라 이강인은 촘촘한 수비 벽을 뚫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경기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강인의 뛰어난 전술 이해와 재치 있는 플레이는 PSG의 공격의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고 그는 이 경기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도르트문트는 이강인의 뛰어난 기량에 놀라 전담 마크를 배치했으나 이미 PSG의 전략에 말려들어 함정에 빠진 상황이었죠. 그러나 이때 반가운 소식이 전해집니다. AC 밀란이 극적인 동점골을 터뜨렸다는 것입니다. 이 소식은 이미 경기의 흐름을 PSG 쪽으로 크게 기울게 했고 PSG는 이강인의 활발한 공격 참여를 앞세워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모했습니다. 후반 65분경 이강인은 공을 몰고 전진하는 음바페와 끊임없이 신호를 주고받으며 페널티 박스 바깥 지역까지 침투했습니다. 그리고 직접 드리블로 결정적인 기회를 창출했죠. 도르트문트는 음바페만 막으면 충분하다고 여겼지만 이강인의 활약에 공간을 내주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수비수들은 침착함을 잃고 심판에게 항의하는 등 팀 내 분열의 조짐을 보였습니다. 이강인의 강력한 존재감에 프랑스 매체들은 대서특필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친 이강인은 그야말로 경기의 주인공으로 떠올랐고 그의 놀라운 기량에 모두가 찬사를 보냈습니다.
프랑스 축구계의 유명한 분석가 피에르 메네스는 이강인에 대해 항상 가볍다고 생각했다고 밝혔죠. 이강인이 멋진 골을 몇 차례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메네스는 그의 기량에 대해 여전히 회의적이었습니다. 그의 의견에 따르면 이강인은 개성이 부족하며 주로 측면 드리블에 의존하고 전진 패스 능력이 부족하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브레스트와의 경기에서 음바페에게 멋진 패스를 전달했지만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이 그의 주장이었죠. 그러나 이강인은 이러한 비판을 완벽하게 불식시켰습니다. 실제로 그는 왼쪽 측면에서 활동하며 PSG의 공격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중앙에 자리 잡고 PSG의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은 유일한 선수였죠. 메네스의 발언은 여러 프랑스 축구 유지에서 문제가 되었고 심지어 PSG 소식을 전하는 플래닛 PSG 등은 그의 분석가로서의 자질에 의문을 제기하기까지 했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강인이 이번 시즌 757번 뛰었고 총 12경기에 출전해 9번 선발과 3번 교체로 활약했다고 밝혔습니다. 그중 교체 3번은 챔피언스 리그였으며 그는 다른 동료 선수들에 비해 기회가 적었음에도 불구하고 AC 밀란과의 조별리그 3차전에서 19분 만에 득점했습니다. 그리고 캐슬 유나이티드와의 홈 경기에서는 선발 출전에 뛰어난 활약을 펼쳤죠. 음바페 역시 인터뷰에서 이강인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강인은 리그 개막전에 선발 출격해 82분 동안 팀 내 가장 많은 볼터치인 85회를 기록했고 드리블 시도에 3차례 성공하는 등 57%의 높은 롱패스 성공률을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메시의 이탈로 우울해하던 리그 항에서 이강인은 그 자리를 훌륭하게 소화해냈고 한국인 최초로 PSG 선수가 된 그의 활약에 모두가 만족했다고 덧붙였죠.